안녕하세요, 쭈. 아, 잠만. 흐르기가 안 나왔어요. 아니, 흐르기가 없다니까요? 아니, 그러니까요. 지가 선택해놓고 왜 저래? <laughs> 보면 몰라요? 예쁜 짓이잖아요. 뭐? 어떻게 그렇게 심한 말을 할 수가 있어? 그래서 너 변기물 내려버릴 거야. 제가 소민을 닮아요? 아, 완전 감사한데. <laughs> 감사의 의미로 한 입 먹고 쌍권총을 드리죠. 무기가 아니라 무게 아니에요? 뭐야, 너 나잖아? <laughs> 무가 아니고 무한하게 다 생각난다? 그런 의미로 난 무게하러 가야지. 맞다, 나 무게 깐 적도 없지?